1분 뉴스입니다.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가 의식을 잃고 쓰러진 식당 종업원을 구한 사연이 뒤늦게 알려졌다. 16일 더본코리아에 따르면 백 대표는 지난 11일 충남 금산군의 한 식당을 찾았다가 박범인 금산군수, 관광공사 본부장 등과 함께 식사하던 도중 식당 종업원이 쓰러진 모습을 보고 황급히 달려가 긴급 심폐소생술을 했다. 이 자리에는 박범인 금산군수, 관광공사 본부장 등이 함께했으며 백 대표는 119 구급차가 오기까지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다. 현장에 있던 박범인 군수와 관광공사 본부장 등도 팔다리를 주물러 환자의 의식을 회복시키는데 도움을 줬다는 후문이다. 식당 측에서 119에 신고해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다행히 종업원이 의식을 회복해 이후 119에 인계했다고 더본코리아는 전했다. 더본코리아 관계자는 군대에서 장교로 복무했던 경험이 있어 심폐소생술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었다며 백종원 대표가 그런 상황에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했다고 말했다고 전했다. 1분 뉴스였습니다.